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예수님께서 군중에게 말씀을 하고 계실 때 군중 속에서 어떤 여자가 목소리를 높여 선생님을 베었던 모태와 선생님께 젖을 먹인 가슴은 행복합니다 하고 예수님께 말하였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이르셨다. 하느님의 말씀을 듣고 지키는 이들이 오히려 행복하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네, 평안을 빕니다. 네, 오늘 미사 전에 제가 이번 달 이 신심미사 때 우리 함께 기도할 대상으로서 감옥에 갇힌 분들 얘기했습니다. 재소자들이죠. 아마 이렇게 얘기하면 분명히 이 중에도 왜 우리가 재소자들을 위해서 기도를 해야 되나 이런 생각을 하실 분들이 있을 거예요. 그 착한 사람 위해서 기도해도 시간이 부족한데 그 죄 짓고 있는 사람들을 위해서 왜 우리가 기도를 해야 되냐 이런 생각을 할 수도 있어요. 그죠? 또 심지어 왜 우리가 내는 돈으로, 우리가 세금 내잖아요. 우리 세금으로 왜 우리가 범죄자들을 먹여 살려야 되냐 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많습니다. 심지어 뭐 뉴스에도 나와보면 흉악범들 있죠. 그죠? 정말 엄청난 죄를 지은 사람들이 반성도 잘 안 합니다. 내가 뭘 잘못했는데 내가 지은 죄에 비해서 형량이 너무 세다 해가지고 계속 항소하고, 그죠? 나름 일리가 있는 불평입니다. 예전에는 감옥에 들어가는 사람 보고 콩밥 먹는다 그랬죠. 콩밥 먹는다, 그죠? 우리가 생각하기에는 밥에다 콩까지 섞어서 주니까 영양식 아닌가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그게 아니죠. 반찬 안 줍니다. 옛날에는 반찬 안 줬어요. 그러니까 밥만 먹으면 영양 부족이잖아요. 그래서 콩을 섞어서 준 겁니다. 그래서 콩밥 먹는다 하는 얘기가 이제 감옥살이 한다 이런 이제 뜻으로서 이제 굳혀진 거죠. 뭐 실제로 뭐 이렇게 옛날에는 그런데 요즘은 많이 좋아졌습니다. 교도소에도 영양사가 있습니다. 식단 관리도 쭉 해줍니다. 그리고 아프면 치료도 해주고요. 건강검진도 이제 때에 따라서 해주고요. 잠자리도 좀 불편하긴 하지만 난방도 됩니다. 그래서 지낼만 하다 그럽니다. 최소한 노숙인보다는 훨씬 여건이 좋다고 합니다.
뭐 그렇다고 해서 막 좀 자극적인 기사들 있죠. 흉악범들 뭐 1년 먹여 살리는데 몇 천만 원씩 든다 더라 하는데 사실 그렇지는 않고요. 정확하게 계산하면 한 사람당 한 1년에 470만 원 정도 이제 돈을 들여서 재소자들을 이제 관리를 한다 그래요. 그러면 그런 외적인 여건만이 이렇게 채워지면 뭐 그 사람들 살만하니까 괜찮지 않을까 이래 싶죠. 근데 사실은 그렇지가 않습니다. 인간의 권리 또 인간의 욕구 중에서 가장 큰 욕구가 자유의 욕구입니다. 누구든지 자유를 원해요. 그죠? 근데 거기서 갇혀 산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힘든 일입니다. 감옥에서도 제일 힘든 데가 어디죠? 감옥에서도 제일 힘든 데. 물론 안 가봐서 잘 모르겠죠. 그죠? 감옥에서도 제일 힘든 데는 독방이에요. 혼자 가다 놓는 게 제일 힘들어요. 왜냐하면 온전히 이제 뭡니까? 자유권을 박탈하는 거죠. 그죠? 그게 인간에게는 제일 견디기 힘든 겁니다. 또 실제로 어느 선생님의 이제 수기를 들어보면 이 재소자들이 어떤 이 정신 상태나 이런 것들이 그렇게 좋지가 않습니다. 굉장히 힘들게 살아요. 어느 날 제자가 이 선생님한테 나타났다고 해요. 선생님, 저 징역 살고 나왔어요 하면서 제자가 찾아온 겁니다. 그래서 좀 딱하게도 해서 너 어디로 갈 거냐 물었습니다. 할머니 집으로 갈 거냐? 제자가 할머니 돌아가셨습니다. 그래서 어디로 갈 건데? 그러니까요. 이러면서 이제 말꼬리를 내리는 겁니다. 갈 데가 없다는 얘기죠. 그래서 어떻게 할까 좀 이렇게 고민하다가 일단은 제자를 모텔에 이제 재우고 자신의 아내와 상의를 했다 그래요. 한동안 우리가 좀 데리고 살면 안 될까? 이렇게 이제 조심스럽게 부인에게 얘기를 꺼냈습니다. 그 얘기를 듣자마자 아내가 펄쩍 뛰더랍니다. 무슨 소리 하냐고. 안 된다고. 그래서 상당히 그 선생님이 좀 섭섭했대요. 그러면서도 어쩔 수 없죠, 그죠? 그래서 이제 좀 뿌르퉁해 있으니까 이제 아내가 이제 좀 그 모습을 보다가 좀 마음이 아팠는지 이제 제안을 해봅니다. 그냥 우리 집에는 안 되고 아파트 옆에 원룸 하나 잡아주고 이제 거기서 우리가 밥이나 가끔씩 해서 먹이자 이렇게 이제 타협을 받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이제 제자가 그 원룸에서 이제 가까운 원룸에서 이제 살게 됐죠. 어느 정도 일상생활에 적응이 되면 이제 취직도 이제 시켜주려고 했는데 그게 쉽지가 않더래요. 이 친구가 이제 분노 조절 장애가 있고 또 자폐 성향이 있다 보니까 이 분노 조절 장애 있는 사람은 화가 나면 그걸 못 참습니다. 그냥 팍 터뜨려 버려요. 그러면 어디 가서 일하다가 팍 터뜨려 버리면 그 일 같이 못 하잖아요. 잘리는 거예요.
또 자폐 성향이니까 자기 혼자 안에 고립되어 사는 거죠. 다른 사람하고 대화도 안 되고. 그러니까 직장에 제대로 가지도 못하고 한 4년 가까이 그렇게 지냈대요. 어떻게든 사회 적응하라고 이제 선생님 입장에서 막 쓴소리도 하고 온갖 노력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좀 이렇게 그게 잘 안 되더래요. 어느 날 밥때가 됐는데도 이 제자는 나타나지 않았다고 합니다. 왠지 좋지 않은 예감이 들었고, 그래서 이제 제자의 원룸으로 선생님이 이제 찾아갔는데, 그 제자가 있었던 방에는 이 조그만 쪽지에 세 줄의 글이 적혀 있었다 그래요. 죄송합니다. 자신이 없어요. 잊지 않을게요. 딱 세 마디 써놓고 그 제자는 이제 감옥 나온 지 4년 6개월 만에 이제 자살을 했던 거죠, 그죠? 이것을 보면서 이제 선생님이 이제 마음이 많이 아프셨나 봐요. 내가 좀 더 끌어안았어야 됐는데 하면서 이 선생님의 마음속에는 늘 회한으로 남는 제자에 관한 그런 수기였습니다. 교도소 생활은 사실 우리의 생각과는 좀 다른 세상입니다. 우리가 생각하기에는 전부 흉악범들만 우글대글 같은데, 사실은 교도소 안에는 약한 사람들이 많습니다. 분노 조절 장애 그랬잖아요. 이게 참을 줄 모르고 이제 화를 터뜨리는 거죠. 이 강한 사람은 화를 참습니다. 약한 사람이 못 참는 거예요. 심리적으로 약한 사람이 화를 버럭버럭 내고 막 못 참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은 감옥에 있는 사람들은 심리적으로 약한 사람들이 되게 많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다 싸잡아서 그 사람들을 비난해서는 안 됩니다. 거기다가 우리나라 형법상 어지간한 죄는 아무리 이렇게 오래 있어도 3년 내외입니다. 이 감옥 3년 이상 받기가 쉽지 않아요. 어지간한 죄로는 3년 이상 못 받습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다시 나와서 우리와 함께 살아가야 될 상처 입은 이웃이라는 얘기죠. 들어간다고 끝나는 게 아니에요. 이내 나와서 우리와 같이 살아야 될 이웃이라니까요. 2023년도 교도소 현황을 살펴보면 교정본부에서 이제 교정통계연보라는 게 있습니다. 여기 보면 이제 우리나라 이제 감옥에 들어온 사람들에 대한 그런 이렇게 자료를 이렇게 실어 놓은 게 있습니다. 현재 이제 절도범은 굉장히 많이 줄어들고 있어요. 남의 물건 훔치고 이런 사람은 이제 별로 없습니다. 오히려 과실범이 이제 늘어나고 있고요. 또 20세 미만의 소년 수형자가 굉장히 늘어납니다. 어린아이들이 지금 굉장히 이제 많이 이제 감옥에 들어온다는 얘기죠.
1년 이상 3년 이하가 감옥에 들어온 사람의 40.6%입니다. 거의 절반은 안 되지만 짧은 기간 대부분 살다가 이제 나온다는 얘기죠. 그죠? 그리고 죄명을 살펴보면 가장 많은 죄가 요즘 사기나 횡령범죄가 제일 많고요. 1년에서 3년 이하의 실형을 살고 또 대부분이 들락날락 하는 사람이 아니고 생애 최초로 교도소로 온 50대 남성이 제일 많은 거죠. 제 또래입니다. 저 같은 사람들이 감옥에 많이 들어갑니다. 사기 횡령이죠. 그죠? 그러면 무슨 얘기입니까? 이 경제범죄라는 얘기죠. 그죠? 그러니까 돈 벌어보려고 막 발버둥 치는 우리 이웃집 아저씨, 그 사람들이 대부분 수형자입니다. 그러니까 먼 사람들이 아니, 어떻게 보면 정말 나름대로 치열하게 살려고 하다가 그게 엎어지고 잘 안 돼가지고 절망에 빠진 나머지 홧김에 죄를 짓는 사람들인 거죠. 이런 상황을 보면 우리가 옛날 말이 딱 맞습니다. 죄는 미워하되 사람은 미워하지 말아야 되는 거죠. 그래서 수형자들을 위해서 우리가 비난의 손가락을 이렇게 가지고 그 사람들을 찔러대는 것보다는 오히려 두 손 모아서 그들을 위해서 기도를 해줘야 될 이유가 있습니다. 우리 말고 누가 수형자들을 위해서 기도를 할까요? 그거는 우리가 해야 될 일입니다. 그분들이 새로운 사람으로 거듭날 수 있도록 우리가 이렇게 묵주화를 돌리면서 그들의 진정한 회개, 또 그들의 약함이 또 이렇게 치유될 수 있도록, 그리고 다시 건전한 이웃이 되어서 우리와 함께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가 관심을 가지고 기도를 드려야 될 것입니다.